자, 다음은 등차 수열의 합을 한번 구해봅시다. 등차 수열을 다 한번 더해보겠습니다. 자, 합을 나타내는 기호는 SN이라는 기호를 사용합니다. 뭐 S는 당연히 sum의 약자고요. 자, SN은 A1, A2, A3 이렇게 쭉 다 더해 나가서 N까지 더해 나가라. N번째 항까지를 더해 나가라. 이걸 그냥 표시하는 기호입니다. 예를 들어 S5라고 하면 A1부터 A5까지를 더하세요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등차 수열, 그러니까 SN이라는 표현은 수열의 합을 나타내는 기호입니다. 수열의 합을 나타내는 기호입니다. 자, 수열의 합. 그냥 SN을 더하라. 그냥 SN은 수열을 더하세요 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등차 수열의 합을 한번 구해봅시다. 두 번째, 등차 수열의 합의 아이디어입니다. 등차 수열의 합의 아이디어입니다. 자, 핏 가우스. 그러니까 가우스가 7살 때 했던 방법을 따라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가우스가 7살 때 보통 이런, 가우스가 7살 때 뭐 이런 일화가 있는데요. 가우스를 가르치던 수학 선생님이 자, 1부터 100까지 더하라 그러고 잠깐 밖에 나갔대요. 시간이 좀 필요하니까 뭐 좀 놀려고 나갔겠죠. 좀 쉬려고 나갔는데 가우스가 뭐 1분도 안 돼서 선생님 계산 다 했어요. 뭐 이렇게 나온 겁니다. 아니, 이거 어떻게 계산했단 말이야? 그때 생각해낸 아이디어입니다. 자, 한번 해보죠. 자, 가우스는 어떤 아이디어를 냈냐면, 자, 구하라고 했던 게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쭉 가서 뭐 99 더하기 100을 구하라는 얘기였잖아요. 그죠? 이걸 열심히 1, 2, 3 더하고 있는 게 아니라 요 식을 거꾸로 다시 한번 쓴 겁니다. 거꾸로 다시 한번 쓴 겁니다. 그래서 100 더하기 99 더하기 98 더하기 쭉 가서 보면 2 더하기 1 이렇게 썼겠죠. 그죠? 자, 이렇게 거꾸로 다시 한번 써놓고 요걸 통째로 더해버린 겁니다. 위아래로. 위아래로 더하면, 이 통째로 위아래로 더하면, 요거 두 개를 위아래로 더하면 얘는 S의 두 배가 되죠. 그죠? S의 두 배가 되고 요거 두 개 더하면 101입니다. 그죠? 그 다음 요거 두 개 더해도 101이고 다 더해도 101이에요. 이렇게. 그럼 101이 몇 번 나오냐면 101이 계속 나오는데 요거 항의 개수가 100개였으니까 101이 100번 나온 겁니다. 따라서 S는 101이 100번 나오고 그걸 2로 나눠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계산하면 5050이란 숫자가 나오고 가우스는 이걸 금방 찾아낸 겁니다. 이렇게. 아시겠죠? 자, 요게 등차 수열의 합의 아이디어입니다. 쭉 한번 쓴 다음에 거꾸로 뒤집어 엎습니다. 뒤집어 엎어서 더하면 이 합은 항상 일정할 것이다. 그 일정할 것이니까 두 번 더한 걸 다시 한번 나눠주자. 이게 등차 수열의 합의 아이디어예요. 그러면 여기 나오는 요 101이라는 숫자는 초항 더하기 끝항이겠죠.
초항 더하기 끝항일 겁니다. 그죠? 끝항. 처음과 끝을 더한 겁니다. 처음과 끝을 더한 값 101이 나오는 거고, 이 100이라는 건 이 전체 항의 개수가 될 겁니다. 그죠? 처음과 끝을 더한 게 100개 있는 거고, 101이 100개 있는 거고, 똑같은 걸 두 번 나눴으니까 나누기 2 하면 된다 이거죠. 아시겠죠? 자, 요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해서 등차수열의 합 공식이 만들어집니다. 등차수열의 합 공식. 자, 세 번째, 등차수열의 합 공식. 자, 초항이 A고 공차가 D인 등차수열 AN의 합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항이 A고 공차가 D인 등차수열 AN의 뭐 N까지의 합, 등차수열의 초항이 A고 공차가 D인 등차수열의 합 SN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식을 만들 텐데요. 자, SN을 먼저 한번 쭉 다 써주겠습니다. 자, 그럼 초항은 A고, A고, 두 번째 항은 A 플러스 D죠, 그죠? 세 번째 항은 A 플러스 2D 이렇게 쭉 갈 거고, 제일 마지막 항을 편의상 L이라고 쓸게요. L. 자, last 이런 뜻이겠죠, 그죠? 그럼 그 앞에 있는 항은 L-D가 될 겁니다. 아시겠죠? 여기서 D를 더해야 L이 되는 거니까 L에서 D를 빼면 그 앞에 항이 되는 겁니다. 자, 요 SN을 라인이 안 맞죠? 자, SN. 요 SN을 다시 한번 거꾸로 쓸 겁니다. 그러니까 SN을 쓰는데 요 녀석을 이 순서대로 쓸 거예요. 그럼 L이 이쪽으로 들어오고요. L 더하기, 그 다음에 A-D가 되는 거고, 쭉 다 가서 얘가 들어오죠. 그죠? 그래서 A 플러스 D가 되는 거고, 여기 A 이렇게 만들어 줄 겁니다. 이렇게. 자, 거꾸로 뒤집어 엎은 다음에 요거 두 개를 더합니다. 이렇게. 자, 요거 두 개를 서로 더하면 SN이 몇 개 나오죠? 두 개 나오죠. 그죠? 그래서 이 SN은 요거 두 개 더하면 A 플러스 L입니다. 그죠? 요거 두 개 더해도 A 플러스 L입니다. 다 더하면 마지막까지 더해도 얘는 A 플러스 L이에요. 그럼 A 플러스 L이 몇 번 나오느냐? 항의 개수가 N개였죠. 그죠? N개. 그러니까 얘가 N번 나오는 겁니다. 따라서 요 녀석은 자, SN은 자, 2로 나눠서 2분의 항수 n의 초항 더하기 끝항 이렇게 만들어주면 이게 바로 등차수열의 합 공식입니다. 다시 등차수열의 합은 2분의 항수 곱하기 초항 더하기 끝항. 다시 적어줄게요. 좀 되게 중요한 공식인데 다시 한번 SN은 2분의 항수의 초항 더하기 끝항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자, 요 n은 항의 수가 되는 거고요. 항의 수 몇 개를 곱했나 이거고, 그 다음에 a는 초항 첫 번째 항, 그 다음에 l은 끝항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등차수열의 합은 항수랑 초항 더하기 끝항만 알면 등차수열의 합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끝항이라는 게 L이라는 게 AN이죠. n번째 항이고 n번째 항은 A 플러스 n-1의 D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따라서 이 L 대신에 요걸 사용하면 2분의 항수의 초항 더하기 끝항이니까 A 플러스 n-1의 D라고 쓸 수 있죠. 그죠? 맞죠? 여기 AA 똑같으니까 이걸 합쳐서 2A라고 쓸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등차수열의 합 공식을 쓸 수도 있는데 잘 쓰진 않아요. 잘 쓰진 않지만 어쨌든 끝번째 항, 그러니까 마지막 항을 찾지 않고 요렇게도 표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등차수열의 합이라고 합니다. 자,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 자, 연습 그냥 간단하게 해보죠. 연습 간단하게. 자, 초항이 2고요. 초항이 2고, 그 다음에 끝항이 23이고, <laughs> 항의 항수가 8개, 항수가 8개인 등차수열의 합을 구하세요. 뭐 이렇게 나왔다고 봅시다. 아, 문제 내고도 좀 부끄럽네요. 이거 그냥 S8, 항수 8개니까 8번째까지의 합은 2분의 항수 몇 개? 8개. 그 다음 초항 2, 끝항 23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럼 이거 계산하면 4가 되는 거고, 계산하면 답은 100 이렇게 되는 겁니다. 문제를 내고도 되게 부끄럽죠. 부끄럽죠. 어쨌든 등차 수열의 합은 이렇게 찾아주면 됩니다. 이거 하나만 더 예를 들어볼까요? 지금 너무 부끄러워서 더 하나만 예를 들어볼까요? 1, 3, 5, 7, 땡땡땡 가서 99까지 더하세요. 이렇게 문제를 냈다고 봅시다. 이제 조금 좀 문제처럼 보이죠, 그죠? 자, 얘는 1, 3, 5, 7, 9가 등차 수열입니다. 등차 수열. 따라서 요 녀석의 합을 계산하면, 자, 2분의 항수 찾아야 되겠죠. 항수. 자, 2분의 항수의 초항 더하기 끝항입니다. 자, 얘 항수를 찾으면, 자, 지금 홀수들만 모아놨으니까 99가 몇 번째 홀수인지만 찾으면 되죠. 물론 일반항 구해서 계산해도 되는 거지만 몇 번째 홀수인지만 찾으면 되는 겁니다. 몇 번째 홀수인가요? 그렇죠. 50번째 홀수입니다. 그죠? 50번째 홀수구나. 맞죠? 따라서 50번째 홀수니까 등차 수열의 합은 2분의 항수 50개, 초항은 1이고 끝항은 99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이렇게 풀면 2 없어지면 여기가 25가 되는 거고요. 100이죠. 그죠? 따라서 답은 2500 이렇게 쓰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등차 수열의 합을 계산할 때는 초항과 끝항과 항수만 찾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